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성공 파트너 부성부동산TV 부동산 브릿지맨 석현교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주는 전 세계인의 축제 카타르 월드컵이 시작된 한 주입니다. 지난밤 우루과이와 우리 축구 대표팀 경기를 잘 보셨나요? 0대0 무승부로 승점 1점을 확보했죠. 아쉽지만 잘 싸웠습니다. 남은 가나와 포르투갈 경기와 잘 싸워서 우리나라가 16강, 8강, 4강, 아니 결승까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 모든 국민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주면 더욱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현재 부동산 시장 상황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먼저 시장 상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책을 활용 대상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노태우 정부부터 문재인 정부까지 나타나는 현상은 그 첫 번째는 서울 및 지방의 아파트 가격이 부동산 정책을 규제 정책일 때는 가격 상승을, 반면 완화와 중립 정책일 때는 횡보 및 우상향했다는 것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지난 2, 3년 동안에는 대외 여건과 시장 저금리 영향 등으로 가격이 급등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과에서 나타나듯이 산이 높으면 골짜기가 깊듯이 지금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하락 기간이 얼마나 될지, 하락 강도가 연착륙 또는 경착륙이 될지는 좀 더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결론은 역대 정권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에서 나타나듯이 진보 정권에서는 억제 정권을, 보수 정권에서는 중립과 완화 정책을 썼는데요. 결국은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는 보수 정권이라고 할 수 있고 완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당분간은 하락과 횡보를 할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추측입니다. 그럼 현 상황에서 부동산을 매수와 매도를 해야 하는 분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동산 투자의 성공 파트너 부동산 브릿지맨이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 부성부동산TV 부동산 브릿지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